안녕하세요. 데일리 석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국내 브랜드에서 가성비 말고 어느 정도 돈을 지불하더라도 가심비로 좀 퀄리티 좋게 입을 수 있는 데님 브랜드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정말 많이 입고 나오고 정말 많이 언급했던 우드먼이라는 브랜드인데, 우드먼이 데님 전문 브랜드는 아니에요. 데님 전문 브랜드는 아닌데 저도 데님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브랜드의 데님을 입어봤는데, 솔직하게 이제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이제 많은 소비자분들이 가성비를 많이 찾기 때문에 가성비로 좀 데님을 많이 풀어내는데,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생긴 지는 한 2년 됐나? 얼마 안 된 신생 브랜드인데 옷을 만드는 메이킹이 정말 정말 뛰어나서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우드먼 제품을 진짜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전에 소개해드렸던 우드먼 영상을 보시면은 유료 광고 표시가 떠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브랜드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광고를 받은 게 아니고, 제가 브랜드를 digging하다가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을 리뷰를 하고 싶은데 금액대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제가 솔직하게 구매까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브랜드에 직접 연락을 해서 옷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들고 예쁜데 제 채널에서 소개를 하고 싶다 라고 연락을 드려서 우드먼 데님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워크 자켓 셋업도 소개를 해드렸었고, 유료 광고 표시가 떠있긴 한데 이게 브랜드에서 먼저 연락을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진짜 너무 이뻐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연락을 해서 어쨌든 제품을 지원받았으니까 광고 표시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료 광고 표시를 했던 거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단은 이 셀비지 데님입니다. 이 셀비지 데님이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셀비지 데님을 진짜 좋아해요. 엄청 자주 입고 엄청 즐겨 입고 다양한 브랜드도 리뷰도 많이 하고, 물론 아직 막 고가의 브랜드들을 리뷰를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국내 데님 중에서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로 갈 수 있는 브랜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일단 저는 이제 데님을 볼 때 온스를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온스 데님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온스 데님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는 데님은 조금 두께감이 있고 좀 탄탄하게 각에 잡히는 아이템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좀 미들온스나 고온스 데님을 좋아하는 편인데, 일단 요 우드먼 셀비지 데님 같은 경우에는 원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원단은 일본의 쿠로키사 데님을 사용했고, 이제 가까이에서 보시면은 복각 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원단감을 갖고 있습니다. 좀 거칠면서 hairy한 느낌이 드는 원단을 사용했고, 두께감도 14.5온스의 두께감을 갖고 있습니다.
뭐 14.5온스면은 여름엔 덥죠. 한여름에는 땀도 많이 나고 할 텐데, 저는 그래도 데님은 한여름에도 좀 두께감이 있는 데님을 착용을 하는 편이고, 일단 원단도 이제 일본의 쿠로키사 데님을 사용했고, 디테일적인 부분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이런 리벳 디테일 있잖아요. 이런 리벳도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이런 구리 컬러의 리벳을 사용했고, 이쪽에 코인 포켓 부분에도 구리 컬러의 리벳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그러니까 나무랑 나이테 이런 디테일들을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로 가져가고 있는 브랜드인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살려주기 위해서 이 코인 포켓 부분에는 우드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나이테 리벳을 사용을 해줬고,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포켓 부분에도 이렇게 selvage 디테일을 적용을 해줬고, 허리 부분에 이런 스티치도 전부 체인 스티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에 우드먼 브랜드 탭 들어가 있고, 재팬 패브릭 라벨이 있고, 솔직히 편리성을 따지자면은 바지 체결 방식은 지퍼가 편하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버튼 플라이를 좋아합니다. 데님을 입을 때는 이런 버튼 플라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selvedge가 완전 오리지널 복각 데님이다? 그건 아닌데 복각 데님의 디테일들을 좀 갖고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구리 컬러의 리벳도 그렇고, 그런 hairy한 원단감도 그렇고, 이런 버튼 플라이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그냥 버튼을 사용한 게 아니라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월계수 도넛 버튼을 사용해서 이런 부자재에서 굉장한 좀 강점을 드러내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뒷면에 이런 가죽 탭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이런 사소한 디테일적인 부분을 굉장히 잘 챙겨가는 브랜드고, 안감의 이런 봉제 퀄리티도 저는 진짜 좋다고 느꼈고, 그리고 바지 밑단에도 이렇게 체인 스티치로 되어 있고, 이런 selvage 디테일 자체는 일반적인 red stitch가 아니라 이제 쿠로키사 selvedge의 특징인 유니크한 이런 느낌의 selvage 디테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 데님이 핏은 regular straight fit으로 나와서 유행에 상관없이 좀 클래식하게 어디에나 받쳐 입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정말 자주 입고 있고, 저는 국내 데님 브랜드 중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갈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제가 전에 뭐 우드먼 영상 올렸을 때 국내 브랜드는 데밀이다, 모드나인이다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꽤 있었는데, 그 브랜드들도 좋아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데밀도 국내에서는 굉장히 입지가 있는 데님 브랜드고, 모드나인도 이제 대중적으로 데님을 굉장히 잘 풀어내고, 개인적으로 이제 제 체형이나 제 취향에는 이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가장 잘 맞았고, 그래서 이제 뭐 가성비 데님이 아니라 이제 국내 브랜드 중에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데님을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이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우드먼 셀비지 데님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브랜드를 꼭 구매하셔라 이게 아니라 이 브랜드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옷은 취향이니까 저한테는 진짜 우드먼이 인생 데님이라고 할 정도로 전체적인 완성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핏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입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데님 자켓, 이 데님 자켓도 우드먼 제품인데 이 데님 자켓이 디테일이 진짜 미쳤어요. 저는 처음에 받아보고 깜짝 놀랐는데 중청 데님 자켓이거든요. 이 제품 역시 두께감 꽤 있는 편이고 일본 카이하라사의 데님 원단을 사용했고 온스는 13.5온스의 제품입니다. 일단 이 데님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destroyed 디테일이 있어서 살짝 좀 빈티지한 느낌을 더해줬고, 안에 브랜드 탭도 방금 셀비지 데님에서 보셨던 리얼 가죽 탭을 사용을 했습니다. 데님 자켓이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플리츠 디테일이 있는 데님 자켓인데 보통은 이렇게 플리츠 디테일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안쪽에 밴딩 처리를 한 번 더 해줬어요. 제가 경험이 적은 걸 수도 있는데 제 경험상에서는 안쪽에 이렇게 밴딩 처리까지 해준 자켓은 처음 보거든요. 이런 디테일도 진짜 저는 와, 옷 진짜 잘 만든다라고 느끼는 브랜드였고, 이렇게 조금 전체적인 핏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 다 크롭한 기장에 좀 여유 있는 핏으로 나왔습니다. 포켓도 양쪽에 가슴 부분에 포켓 2개 있고 사이드에 손 넣을 수 있게 포켓 총 4개 있습니다. 그리고 등에서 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렇게 플리츠 디테일이 있고, 이 플리츠가 안에 밴딩이 있어서 움직일 때 진짜 편해요. 이런 디테일이 너무 좋았고, 저는 소매를 접어서 착용하고 있는데 이제 소매도 이렇게 체인 스티치로 마감되어 있고, 이런 소매 끝에 부분에는 좀 빈티지하게 데미지 디테일을 줬습니다. 자켓의 버튼은 월계수 도넛 버튼을 사용해줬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렇게 trucker 느낌이 빈티지한 약간 복각의 디테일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데님 자켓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데님 팬츠도 우드먼 제품이고 자켓이랑 셋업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똑같이 카이하라사의 13.5온스 데님을 사용했고 핏은 진짜 딱 일자로 떨어지는 regular straight fit이기 때문에 활용도도 진짜 좋고 유행에 상관없이 어디에나 진짜 매치하기 좋은 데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중청 데님 셋업도 진짜 조금 퀄리티 좋은 약간 프리미엄 데님 이런 거 알아보셨던 분들이 우드먼에서 요 데님 셋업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에센셜 라인하고 컬렉션 라인 이렇게 two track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지금 같이 소개해드린 요 selvage 데님하고 요 데님 셋업이 에센셜 라인이에요. 근데 에센셜 라인이 금액대가 꽤 있습니다. 요 selvage 데님 같은 경우는 리테일가가 29만 8천원인가? 그렇고, 요 데님 자켓은 27만 8천원, 방금 요 셋업이랑 같이 나온 제가 입고 있는 팬츠는 이것도 한 20만원 초중반? 근데 아무래도 금액대가 좀 있다 보니까 판매가 많이 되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데님을 놓지 말고 꾸준히 디벨롭 하면서 계속 전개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그리고 에센셜 라인에 보시면은 뭐 chino 팬츠나 뭐 셔츠나 이런 것도 굉장히 진짜 메이킹 좋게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급으로 잘 만듭니다. 그리고 컬렉션 라인에는 제가 소개해드렸던 워크 자켓 셋업도 있고, 그 워크 자켓 셋업도 진짜 디테일 끝내주고 너무 저는 만족하면서 입고 있고 너무 잘 만들었고, 그 외에도 조금 금액대를 낮춰서 조금 접근성 좋게 만든 데님 라인들도 진짜 디테일도 좋고요. 이번 SS 시즌에 뭐 크롭 셔츠나 뭐 카고 팬츠나 아니면 뭐 롱 슬리브 티셔츠, 반팔 티셔츠 이런 것도 보니까 진짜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 데이트룩 코디 영상 있는데 거기서 입고 나온 후드 집업이 있어요. 그 후드 집업도 우드먼이 진짜 후드 집업도 진짜 잘 만들고 원단감도 진짜 탄탄하고 등판에 그 체인 자수로 로고가 들어갔거든요. 크게. 그것도 진짜 예뻤고, 데님을 소개하다가 뭐 이렇게 좀 말이 길어졌는데 진짜 그만큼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저는 너무 좋습니다. 옷을 만드는 디테일이 진짜 좋고 부자재, 리벳, 가죽 탭, 지퍼 이런 부분에 진짜 브랜드의 감성을 하나하나 다 넣어서 로고 플레이로 가는 게 아니라 브랜드의 감성을 넣어줘서 진짜 디테일적인 부분을 정말 잘 챙겨가는 브랜드고, 저는 충분히 뭐 요 정도 금액을 받을 만한 값어치가 있는 브랜드라고 느껴질 정도로 요즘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요즘 막 너무 가성비, 가성비, 물론 가성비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가성비 아이템들도 좋은 게 많지만 이제 국내 브랜드에서도 이 정도 금액대를 받을 만한 퀄리티에 정말 옷을 잘 만드는 브랜드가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드먼이라는 브랜드를 꼭 사셔라 이게 아니라 제가 진짜 요즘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제 너무 대중적으로 많이 풀린 그런 느낌의 브랜드들 말고 이제 퀄리티 좋고 좀 뻔하지 않게 전개를 잘 하고 있는 브랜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우드먼에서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금 제가 정말 요즘에 너무 애정하는 브랜드인 우드먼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